오늘 부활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찬 예식이 있고 해서 시간이 많이 갔지만 제가 어, 잘 조절해서 여러분 말씀 나누도록 할 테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이 든 사람이 어린 친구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할 때 쓰는 말이 뭐라고요? 음, 라떼. 그래서 저도 어, 설교를 하다가 문득문득 이렇게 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옛날 얘기를 자꾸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 어, 벌써 시작하는 것 같죠? 젊었을 때 어, 저도 옛날 얘기를 하는 어른들을 만나면 왜 이렇게 비슷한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어느덧 제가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조금은 이해가 되는, 어, 누군가 말을 잘 안 들어주는 것 같고 <laughs> 누군가 나를 좀 외면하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마음이 들지만 어, 그래, 그래서 이런 라떼는 말이야 라는 게 아마 어, 어, 발생하지 않았을까, 생겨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말을 쓴다는 것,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로 시-, 무언가 시작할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 청년들이, 젊은 청년들이 생각하기에는 나이든, 어, 어른, 나이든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말이지요. 그러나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이 라떼는 말이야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근호 같은 우리 멋진 형제가 어, 후배들, 이제 막 취업을 준비하는 후배들을 보면요, 무슨 말을 가장 많이 할까요? 야, 나는 뭐 이런 얘기 할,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안 해요? 어, 근호는, 어, 센스가 있어서 그냥 밥 사주고 커피 사준답니다. 안양에 근무하시는 분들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자, 그런 누구에게나 다가온 라떼는 말이야. 지금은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 하지만 자연스럽게 생기는, 생기기 마련이죠. 지난 한 주간은 특별 새벽 기도회로 마가복음 읽기로 제가 지난주에 광고를 했습니다. 혹시 나는 마가복음을 십육 장까지 다 읽었다. 손 들어보십시오. 오, 시연이. 아, 시연이는 진짜 되게 뭘 이렇게 하면 끝까지 열심히 하더라고요. 오, 어, 좋았어요. 두 명 또. 아, 제가 진짜 몇 명 안 되면은 뭘 좀 줘야 되나 이런 생각했는데 되게 많을 줄 알고 준비를 안 했습니다. 제가 따로 두 사람에게는 따로 제가, 어, 희진이하고 이렇게 다 시연이한테는 따로, 에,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어, 다른 사람이 선물을 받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우리 청년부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읽기를 했는데 목사님은 읽었을, 저는 읽었을까요? 안 읽, 안 읽었을까요? 네? 제가 뭔가 여러분한테 합시다 했을 때 제가 안 하면 굉장히 더 부끄럽잖아요. 저는 진짜 깜빡 잊고 놓칠 뻔했는데 어제 다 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적어도 여러분에게 뭔가 얘기할 때는 저도 그걸 다 해, 해내려고 노력하니까 우리 청년들 같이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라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 만약 라떼는 말이야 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라떼는 말이야는 어떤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 깨달았듯이 예수님의 라떼는 참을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의 연속이었다는 것이죠. 많은 무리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수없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고 제자들을 양육하시면서 온전한 믿음과 복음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알려주셨어요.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의 라떼는 우리가 생각하는 에이, 나이 들어서 꼰대 같아요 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라떼는 모든 것이 누구를 향해 있냐면 바로 나를 향해 있습니다. 바로 나를 향해, 여러분들의 각각의 삶을 향해 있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라떼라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습니다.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무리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병이나 어려운 처지를 해결하는 것, 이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에서 나의 것을 해결받는 데에 집중되어 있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 어느 날을 엄청 환영했다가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음을 입었고 은혜를 입었고 회복을 입었지만 자신들의 수와 틀리니까 뭔가 자신들과 다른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예수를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사람들. 그것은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인지 아니면 오늘 우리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깊이 묵상해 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필요에 따라서 예수님을 찾진 않습니까? 잘 될 때는 예수님께 감사하고 안 될 때는 예수님 원망하는 그런 아주 죄송한 표현이지만 낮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내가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그 안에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입니다. 마가복음은 상대적으로 예수님의 고난을 빠르게 이렇게 싹싹싹 훑고 지나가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의 한 부분을 조명하고 있는데요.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찾으신 분들은 성경을 보시고 없으신 분들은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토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격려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냐? 우리가 이 고난의 모습이 있기 전에 잡히시던 밤에 예수님은 군인들이 자기를 잡으러 오는 사람들이 옴을 보고 그들에게 잠깐만 나에게 시간을 달라든지 내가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든지 뭔가, 뭔가 이 자기를 잡아가려고 하는 듯한 분위기에서 자신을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서 좀 더 늦추려고 하는 모습이 전혀 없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베드로가 흥분하여서 칼로 귀를 잘라버린 그 사람의 귀를 예수님은 그 시간에 치료하십니다. 우리는 그냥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라고 알고 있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위한 어떠한 능력도 어떠한 것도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정말 인간적인 모습으로 고통과 고난을 모두 그대로 다 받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고통받는 자, 나를 잡으러 오는 자일지라도 고통받는 자에게 치유를, 회복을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이 십오 장 말씀의 상황으로 가서 우리가 볼 때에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채찍당하실 때 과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그 장면을, 그 모습을, 그 말씀을 묵상해야 될까요? 많이 들으, 들어보셨기 때문에 알겠지만 그때의 그 채찍의 끝에는 이렇게 갈고리 모양, 전갈꼬리 같은 모양으로 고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찍질을 하면 그냥 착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살에 박히는 거죠. 이 박힌 채찍은 그냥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센 힘으로 도로 당겨야 됩니다. 도로 당긴다는 것은 예수님의 살점에 파고든 그 갈고리가 예수님의 살점과 근육과 모든 것들을 그대로 같이 달고 떨어진다는 것이죠. 살점이 찢어진다, 그냥 베었다가 아니라 완전 떨어져 나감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내가 그 상황이라면, 여러분 내가 그 상황이라면 나는 한 번 맞으면 기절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상황을 다 뒤집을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있으셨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괴롭히고 조롱하고 희롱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한 번에 끝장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한 대, 두 대, 세 대 살점과 피부와 조직들이 다 떨어져 나갈 때마다 예수님은 과연 무슨 생각으로 그 고통과 고난을 참으셨을까요? 어떠한 마음 때문에 자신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말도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그 고통과 고난을 끝까지 다 받으셨을까요? 심지어 그런 순간에도 예수님은 그 상태로 맞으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다는 것이죠.
십자가의 무게가 대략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된답니다. 아니면 어떤 데서는 뭐 칠십 킬로그램까지도 이야기하는데 십자가의 무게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특히 그냥 남자 성인이 끌고 가기에도 버거운 무게인데 온갖 고난을 다 당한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또 다른 이에게 십자가를 지게 하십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죄가 십자가에 달릴 만큼 죄가 없음을 분명히 알아달라고 이야기하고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것이죠. 끝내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손바닥에 못을 박으면 이 사람의 무게 때문에 손바닥이 찢어진답니다. 그래서 어, 손목에, 손목에 못을 박는데 못의 길이가 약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그 나무를 다 뚫고 나올 정도의 길이, 한, 한 뼘에서 조금 더 긴, 긴 정도의 길이이고 두께는 약 어, 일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두꺼운 십자가를, 십자가에 달릴 때 그것이 손목과 발등을 통과하여서 십자가에 박힌다는 거죠. 한 번에 박히면 그냥 조금 정말 웃긴 생각으로 한 번에 박히면 고통이 덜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절대로 그런 일이 안 일어났겠죠. 이 한 곳에 못을 박기 위해서 몇 번의 망치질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망치질 가운데 예수님은 그냥 다 뒤집어 엎을 수도 있는데 거기서도 참으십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인류의 어떤 고문 중에 가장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게 십자가라고 합니다. 매달리고 늘어지고 온몸이 뒤틀려서 이 안에 있는 장기들이 다 어, 터지고 또 숨을 쉴 수 없을 상황이 생기고 끝내는 심장이 터지는 일들도 일어날 정도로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끝까지 우리에게 오신 이유를 알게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함께 달린 죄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어느 쪽에 달려있다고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성경에 오른쪽과 왼쪽을 봤을 때 오른쪽은 선한, 선한 일을 하거나 선함을 나타내고 왼쪽은 악한 일이나 악한 것을 나타낼 때 많이 성경이 쓰여졌기에 아마 예상키로는 오른쪽에 있는 죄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정확하진 않지만 둘 중에 한 죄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오늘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한 죄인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가시는 그곳에 저도 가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모든 고통 속에 고난 속에서 이 고통과 고난을 빨리 해결하실 수도 있고 뒤집어 엎을 수도 있지만 그 고통과 고난을 감수하시면서도 그 옆에서 예수님께 요청하는 그 죄인의 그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무슨 얘기예요? 너의 그 고백으로 인해 너는 내가 있는, 내가 가는, 내가 있을 그곳에 함께 하겠다고 이야기했고, 반대쪽에 있는 사람은 사흘 만에 무너진 성전을 다 지을 수 있다고 했던 그 예수 아니냐, 십자가에서 내려가서 너의 능력을 보여줘라 라고 끝까지 조롱하는 죄인이 한 명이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가운데도 예수님은 끝까지 구원의 모습을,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아주 분명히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이루신 주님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 큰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시작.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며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오늘 우리의 계산으로 계산하기 위해서는 여섯 시간을 더하면 됩니다. 결국 주님이 돌아가신 시간은 오후 세 시로 우리는 알 수 있죠. 주님은 모든 것을 이루셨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를 지고 자신의, 자신이 최후의 제물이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후로는 더 이상 다른 제물이 필요 없을 가장 완전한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과 제자들은 결국 예수님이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끝이 아니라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 말씀하셨고 부활을 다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보고 있던 그 모든 상황을 알던 제자들은 이제 끝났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한다는 것입니다. 그토록 많은 기적과 이적 그리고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셨지만 보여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먼저였고 전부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정말 큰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로 복음을 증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로 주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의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과 그 구원받을 수 있는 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어주셨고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죽음을 이기신 부활을 믿는 것이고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는 것이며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부활의 이유는 바로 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라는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죄를 고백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서 끝내 주님이 부르시는 그때에 주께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을 드리는 모습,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여 또 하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부활의 이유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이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부활절을 계란 먹는 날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성탄절을 연인이나 가족과 파티하는 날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육 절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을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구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고 사람들을 정죄하며 또 본인도 자신의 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정죄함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믿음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그냥 믿어요, 믿을게요 정도의 수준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 때문이고 죽음과 부활로 인한 것임을 잊지 않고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